유화 반갑습니다. 하비입니다. 자, 이번에 13지역이 나오면서 3중 가차가 그 13지역 출시하기 전에 잠깐 나오는데 그 가차에 관해서 제가 정보를 조금 알려드리려고 이번 영상을 또 찍게 됐습니다. 자, 우선 이번 3중 가차 오퍼레이터 목록을 잠깐 보시죠. 자, 육성 라인에는 첫 번째로 혼, 두 번째는 스테인리스, 세 번째는 이네스 요렇게 나오고, 5성 라인업은 이제 랑락, 아프리카, 시멘트. 뭐 4성은 뭐 체스트넛, 토터, 휴머스라고 하는데 4성은 뭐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으시고, 자, 그래서 요 육성 라인업부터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혼, 디펜더 직군인데 약간 딜러 포지션입니다. 공격 범위가 좀 굉장히 특이해서 예전에는 정말 자주 썼는데 최근 들어서는 픽률이 조금씩 낮아지고 있긴 해요. 그래도 성능은 정말 좋습니다. 성능 좋고 약간 좀 특이한 공격 범위, 요게 좀 핵심이지 않을까 하네요. 혼은 이제 가져가실 수 있으면은 가져가면 좋습니다. 너무 이제 없는 분들은 뽑을 수 있으면 뽑아가라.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스테인리스. 자, 스테인리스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한 케이스인데 서포터 직군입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좀 추가 설명이 필요한데, 스테인리스는 이제 혼자 쓰면은 뭐 성능이 그냥 뭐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육성 값을 못한다, 혼자 썼을 경우에. 근데 얘가 빛을 보는 경우가 몇 가지가 있는데, 대표적으로 이제 가드첸, 아이린 요런 공격 회복 같은 이제 소드마스터나 뭐 이그제큐터 요런 오퍼들이랑 쓸 때 공격 회복 오퍼랑 쓰면 시너지가 정말 좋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내가 덱 풀이 빈약한데 이제 뭐 첸이나 아이린, 그다음에 이그제큐터 이런 걸 많이, 많이 쓴다 그러면 충분히 가져갈 만은 해요. 그리고 제가 스테인리스를 조금 이제 고평가하는 이유가 얘가 이제 공격 회복 오퍼들에 있어서 정말 좀 시너지가 좋기 때문에 나중에 만약에 공격 회복 오퍼가 계속 더 좋은 게 나온다 그럴 때 얘가 이제 몸값이 조금씩 더 올라가지 않을까, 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이제 뭐 뉴비 입장에서는 굳이긴 해요. 무리해서 뽑을 필요는 없고 그냥 덱에 넣어두면 언젠가는 활약하지 않을까. 거의 안 씁니다. 얘도 쓰는 사람만 쓰는 느낌. 성능은 이제 구리인 건 아닌데 뭐 대부분 유저들은 잘 안 쓴다 참고하시면 됩니다. 저는 잘 써요. 그리고 좋은 거, 얘는 좀 재미가 있습니다. 특정 각을 잡아서 막 이제 전투를 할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뭐 이제 타워 디펜스를 하고 싶다 라면은 조금 고려해볼 만은 합니다. 성능은 나쁜 건 아니니까 뭐 뽑아갈 수 있으면은 여유되는 사람들은 챙겨두면은 나중에 미래 때 잘하면 뭐 또 어떤 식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. 할배들의 장난감 뭐 그렇긴 하죠. 자, 그래서 일단 이번 3중 가차에서 가장 중요한 오퍼죠. 이네스 뱅가드인데 뭐 이게 설명할 게 없습니다. 그냥 성능 좋아요. 그냥 미침. 성능이 그냥 좋아. 여러가지 뭐 util성 이제 다양한 방면에서 활약을 많이 하기 때문에 코스트도 벌고 라인도 맞고 딜링 능력도 좋기 때문에 뭐 딜러도도 이제 종종 쓰고, 플러스 은신 해제까지 정말 만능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특히 뭐 3위 로그라이크 뭐 적폐죠. 그러니까 얘는 이제 뭐 내가 뱅가드에서 뭘 데려갈까 싶을 때 얘 넣으면 무조건 밥값합니다. 이제 이네스를 편성에 넣으면 고민 해결 끝입니다. 뭐 코스트를 막 엄청 많이 벌진 못하는데 그만큼 라인을 좀 안정적으로 하면서 겸사겸사 코스트까지 챙기는 그런 오퍼. 로그라이크 또 좋아하시면 뭐 이제 더더욱 추천하고, 아무튼 얘는 꼭 있으면 좋습니다. 그러니까 꼭 이제가 아니라 있으면 정말 정말 좋은 오퍼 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지금 이렇게 3명 보면은, 자, 혼 요즘엔 잘 안 쓰지만 성능은 정말 좋습니다. 특히 뭐 미즈키 로그라이크 이런 데서도 잘 쓰고, 그냥 디펜더에서도 뭐 딜러 포지션인데 그냥 디펜더가 아니라 딜러라고 보셔도 됩니다. 얘 성능 좋아. 그 다음에 이네스 그냥 뽑아가면 좋아. 얘는 무조건 밥값하기 때문에. 이제 마지막으로 스테인리스가 조금 함정 카드긴 한데 얘도 나중에 뭐 공격 회복 이런 거 많이 나오고 본인 취향에 맞다라면 충분히 가져갈 만은 합니다. 그래서 이번 3중 가챠 누가 들어가야 될까? 그나마 함정 카드라고 했을 때 스테인리스밖에 없는데 우선 3명 다 없다. 충분히 들어갈 만합니다. 3명 없으면은 진짜 가챠 라인업이 정말 좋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 추천드리긴 해요. 근데 아무래도 매번 말하지만 그 5월에서 6월쯤 특사스 나오는 거 이거 참고하셔야 됩니다. 특사스가 이때 나오기 때문에 여유가 안 되는 사람들, 그러니까 이제 가챠 여유가 없다. 없으면 3중 가챠 패스하세요. 3중 가챠 패스하고 그 5월 6월에 영끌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제 여유가 좀 되시는 분들은 이번 3중 가챠 3명 다 없다. 저는 들어갈 만하다고 봐요. 진짜 스테인리스도 워낙 꽝 취급 많이 받긴 한데 막상 쓰면은 그러니까 뭐 소드마스터 직군 이런 거 잘 쓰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진짜 저는 괜찮다라고 봅니다. 내가 많이 쓰긴 하는데 진짜 괜찮아서 제가 추천하는 거예요. 뭐 이제 페넌스 같은 것도 조합되고. 근데 여기서 자, 일단 3중 가챠 3명 다 없고 이제 여유되는 사람들은 들어가면 되는데, 만약에 여기서 이네스가 있다. 이네스 있고 이제 혼 스테인리스 노린다 했을 때 이거는 조금 고려해보면 합니다. 이건 이제 뭐 돈 많으면 이제 이네스 잠재 뚫으면 되거든요. 잠재 뚫어도 좋지만 그래도 명함을 따는 게 제일 좋은데 3중 가챠에서 2명 노리는 거 뭐 괜찮긴 하지만 그건 좀 불안하니까 웬만하면 그냥 뭐 패스하는 게 제일 낫고, 그러니까 돈 많으면 이네스 잠재 뚫는다 생각하고 들어가셔도 되는데 엔간하면 그냥 이네스 있으면은 이번 가챠는 패스하는 게 낫습니다. 뭐 돈이 썩어 넘친다 그러면 뭐 그냥 들어가도 되죠. 혼, 이네스 있어도 혼 뽑아가도 되고, 얘도 요즘에 픽률이 낮긴 하지만 그래도 성능 정말 좋고 디펜더 이제 라인에서는 지금은 이제 빵시카가 나와서 뭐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여전히 뭐 미즈키 로그라이크나 이런 데서는 활약을 잘합니다. 실제로 딜링 능력도 좋고, 돈이 많은 사람들은 들어가고, 이네스가 있는데 돈이 조금 뭐 애매하게 있다라면은 뭐 거르고 그냥 이제 가챠 여유가 없는 분들은 3중 가챠를 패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약.
돈이 썩어 넘친다. 3중 가챠 3명 다 없으면 무조건 강추. 그 다음에 돈이 만약에 이제 여기서 한 명 있더라도 들어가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근데 2명 있다? 이 3명 중에서 한 마리만 노린다는 게 좀 확률이 말이 안 되거든요. 에바죠 이거. 뭐 돈 썩어 넘치면 솔직히 한 명 나올 때까지 질러도 되긴 한데 웬만하면 패스. 그 다음에 뭐 돈이 적당히 있다. 이네스 뭐 명함 있음. 그럼 육성 한 마리까지 나쁘지는 않다. 그래도 엔간하면 웬만하면 가챠 거르자. 돈이 적당히 있으면서 이네스 명함이 있다라면 이제 거르는 거 추천. 근데 3명 다 없다. 들어가는 거 추천. 육성 한 마리만 보는 건 괜찮다라고 봐요. 근데 이제 무소과금. 자, 무소과금러들은 3명 다 없어도 그냥 패스하시면 됩니다. 다음 특사스 가챠 영끌 하시면 돼요. 참고로 아까 전에도 이제 정보가 나왔는데 이네스가 5월 6월쯤에 나오는 육성 그 선택권에서 이네스가 라인업에 들어가니까 그때 가져가셔도 되긴 해요. 자, 일단 뭐 그래도 5성 라인업도 뭐 간단하게 좀 알려드리긴 해야겠죠. 뭐 랑락, 파프리카, 시멘트인데 뭐 조커픽으로 쓰는 시멘트가 있긴 하지만 랑락은 성능이 괜찮습니다. 얘는 이제 캐스터 풀이 진짜 없는 사람들한테는 괜찮은데 나머지 파프리카랑 시멘트는 거의 안 써요. 저는 키워서 종종 쓰긴 하는데 예능용이지 엔간하면 안 씁니다. 요거를 참고해서 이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번 3중 가챠 라인업은 진짜 좋긴 해요. 그런데 이 뒤에 나오는 가챠 일정이 박스에서 지금 이 가챠를 들어간 게 조금 고민이 될 겁니다. 우선 제가 디테일한 이 오퍼레이터 설명들은 추천편에 만들어놨기 때문에 추천편을 좀 참고하시면은 이 캐릭터 뭐 설정 같은 이제 스킬 능력 보시고 본인 마음에 들면 또 들어가시거나 뭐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번 3중 가챠 뭐 들어가신 분들은 잘 뽑으시길 바라며, 자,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영상 여기서 바로 마무리 짓도록 하죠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유바 까트!